6장 여호와께서 말씀하시는 것을 들어라. 너희는 일어나서 나에 대한 네 고발 내용을 산들에게 말해보아라. 작은 산들로 내 목소리를 듣도록 하여라. 산들아, 여호와의 항변을 들어보아라. 땅의 견고한 기초인 너희 산들은 들어라. 이는 여호와께서 그분의 백성에게 항변하시고 이스라엘과 논쟁하실 것이기 때문이다. 오 내 백성아, 내가 네게 무엇을 했단 말이냐? 내가 너를 어떻게 괴롭혔단 말인가? 내게 거슬러 증언해 보아라. 이는 내가 너희를 이집트에서 인도해냈고 종살이 하던 집에서 너를 구해냈으며 또 너희보다 앞서 내가 모세와 아론과 미리암을 보냈기 때문이다. 오 내 백성아, 모압 왕 발락이 모의한 일과 브올의 아들 발람이 그에게 대답한 것과 싯딤에서 길갈까지 가는 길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를 기억해 보아라. 그러면 여호와가 의롭게 행하신 것을 너희가 알 것이다. 내가 무엇을 가지고 여호와 앞에 나와서 높으신 하나님께 경배해야 하느냐? 내가 번제물을 가지고 그분 앞에 나아가야 하느냐? 1년 된 송아지를 가지고 나아가야 하느냐? 여호와께서 수천의 숫양으로 수만의 강물 같은 기름으로 기뻐하실까? 내 죄악의 대가로 내 맏아들을 드려야 하나? 내 영혼의 죄의 대가로 내 몸의 열매를 드려야 하나? 오 사람들아, 주께서 무엇이 선한 것인지 그분께서 너희에게 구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너희에게 이미 보여주셨다. 그것은 곧 오직 정의를 행하고 인자를 사랑하며 겸손히 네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아니냐. 주께서 성읍을 향해 부르짖으신다. 당신의 이름을 경외하는 것이 지혜입니다. 매를 경청하여라. 매를 정하신 분을 경청하여라. 악한 자의 집에 아직도 불의한 재물이 있느냐? 가증스러운 거짓 저울이 있느냐? 거짓 저울추를 가지고 있고 거짓 추가 달린 자루를 가진 사람을 내가 깨끗하다고 할 수 있느냐? 이는 그 성읍의 부자들은 포악함으로 가득 찼고 그 주민들은 거짓을 말하며 그들의 혀가 입안에서 거짓되기 때문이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를 침으로써 너희 죄 때문에 너희를 황폐하게 함으로써 너희를 또한 병들게 할 것이다. 너희가 먹어도 배부르지 아니할 것이고 굶주림이 네 속에 있을 것이다. 너희가 그들을 옮겨 놓아도 구하지 못할 것이다. 내가 구한 것을 내가 칼에 넘겨줄 것이다. 너희가 심어도 추수하지 못할 것이고 너희가 올리브를 짜도 네 자신에게 그 기름을 바르지 못할 것이다. 너희가 포도를 밟아도 포도주를 마시지 못할 것이다. 너희는 오므리의 율례와 아합의 집의 모든 행위를 따랐으므로 내가 너희를 황폐하게 할 것이고 너희 백성을 조석거리가 되게 할 것이다. 그러므로 너희는 내 백성의 조롱을 받을 것이다.
7장. 아, 나는 슬프다. 이는 내가 여름 과일을 거두는 자 같고 포도 수확 후에 이삭 줍는 자 같아서 먹을 수 있는 포도송이 하나 없고 내가 사모하는 무화과의 첫 열매도 없기 때문이다. 경건한 사람들은 이 땅에서 사라졌고 정직한 사람이 사람들 가운데 한 사람도 없구나. 사람들이 다 피를 보려고 매복하여 기다리고 그물로 자기 형제를 잡으려 한다. 그들은 두 손으로 악을 행하는 데 능숙하고 통치자는 예물을 요구하고 재판관은 뇌물을 구하며 권세자는 그들의 악한 욕망을 말한다. 그들은 다 함께 결탁했다. 그들 가운데 가장 선한 자도 가시나무 같고 가장 정직한 자도 찔레 울타리보다 나쁘다. 너의 파수꾼의 날, 곧 네 형벌의 날이 찾아온다. 지금은 그들이 혼란 가운데 있을 때이다. 너희는 이웃을 믿지 마라. 친구를 신뢰하지 마라. 네 품에 누운 여인으로부터 네 입의 문을 지켜라. 이는 아들이 아버지를 존경하지 아니하고 딸이 어머니에게 대들며 며느리가 시어머니에게 대들기 때문이다. 사람의 적은 바로 자신의 집안의 사람들이다. 그러므로 나는 여호와를 바라볼 것이다. 나는 나의 구원이신 하나님을 기다릴 것이다. 내 하나님께서 내 말을 들으실 것이다. 내 원수들아, 나를 두고 기뻐하지 마라. 내가 넘어질 때도 내가 일어날 것이다. 내가 어둠 속에 앉아 있어도 여호와께서 내게 빛이 되실 것이다. 내가 여호와께 범죄하였으므로 그분께서 내 소송을 변론해 주시고 나를 위해 정의를 실현시킬 때까지 나는 그분의 진노를 견디어낼 것이다. 그분께서 나를 빛으로 인도하실 것이고 내가 그분의 공의를 보게 될 것이다. 그러면 내 원수가 이것을 볼 것이고 전에 내게 네 하나님 여호와가 어디 있느냐고 말했던 바로 그 원수가 부끄러움을 당할 것이다. 내 눈이 그 원수를 볼 것이고 이제 그 원수는 거리의 진흙처럼 짓밟힐 것이다. 내 성벽을 건축할 날, 곧 내 영역을 확장할 날이 다가올 것이다. 그날에 아시리아로부터 이집트의 성읍으로부터 이집트에서 유프라테스 강까지, 이 바다에서 저 바다까지, 이 산에서 저 산에 이르기까지 사람들이 내게로 올 것이다. 그러나 땅은 그 안에 살고 있는 주민들과 그들의 행위의 결과로 황폐해질 것이다. 갈멜산 산림에서 홀로 살고 있는 당신의 백성, 곧 당신의 소유인 양떼를 돌보소서. 그들을 옛날처럼 바산과 길르앗에서 먹이소서. 너희가 이집트 땅에서 나왔던 그날과 같이 내가 그들에게 기적들을 보여줄 것이다. 나라들이 그 기적을 보고 그들의 힘을 부끄러워할 것입니다. 그들이 자신들의 손으로 그들의 입을 막고 그들의 귀는 듣지 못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독사처럼 티끌을 핥을 것입니다. 그들은 땅의 뱀처럼 그들이 사는 구멍에서 나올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두려워할 것이고 당신 때문에 두려워할 것입니다.
당신처럼 죄악을 용서하시고 그분의 기업에 남은 자들의 허물을 지나치시는 신이 누구입니까? 그분께서는 인애를 기뻐하시기 때문에 그분은 그분의 진노를 오래 품지 아니하십니다. 그분께서는 다시 우리를 불쌍히 여기셔서 우리의 죄를 발로 밟으십니다. 당신께서는 우리의 죄악을 깊은 바다로 던지실 것입니다. 당신께서는 야곱에게 진리를, 아브라함에게 당신의 인애를 베푸실 것입니다. 이것은 옛적에 당신께서 우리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것입니다.